그 내가 대통령 되면은 제일 첫 번째 뭘 하냐? 이름이 뭐예요? 국민배당증권이야. 이걸 뭐 실제 이름은 국민주야. 국민주. 알았죠? 이 국민주를 개인당 14억씩을 논아줘. 알겠죠? 대통령 딱 됐다. 인쇄 들어가. 한 달 안에 집집마다 한 살짜리부터 갓난애부터 14억, 어른도 14억. 맞아요. 뭐가 와? 정권이. 국가 정권. 대한민국 주식회사 정권. 와, 안 와요? 14억씩 들어와. 그러면 정권을 실제 대한민국 정권이 도착해. 그걸 다 받아. <laughs> 주식이 온다 이 말이야. 그게 채권이야. 맞아. 팔아먹을 수는 없지만 권리야. 그걸 가지고 있으면서 매달 최하 150만 원 미니멈. 맥시멈은 예산이 더 많이 전략되면은 200만 원도 돼. 알겠죠? 그게 온다. 좋아 안 좋아요? 알았죠? 그러니까 내가 대선에 나가서 대통령이 된다면은 국가에서 정권을 14억씩을 1인당 논하죠 안 논하죠? 논하죠. 이게 국민배당금 정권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국민주주야. 알겠죠? 국민주주 배당금이야. 이거를 국민들한테 주고 매월 생계가 자살하는 사람 없겠죠? 이렇게 세상을 해나가야 우리가 민주주의가 완성됐다. 그럼 완성된 민주주의를 뭐라고 그런다고요? 완성된 민주주의를 내가 신정주의라고 그랬죠? 신정주의가 완성이 되는 거야.